황선우 한국 수영 최초 이 연속 세계선수권 메달 도전 tvN SPORTS.
운동선수들은 대부분 중간에 쉬는 타임에 이에 다른 무언가를 못합니다. 꼭 낮잠도 자줘야 되고요.
네. 여자 팔백 미터 예선 이 조 한다경 선수가 칠 레인에 있습니다.
네, 우리의 한다경 선수가 칠 레인에서 지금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한국 기록 보유자이고요.
한국 기록은 팔 분 삼십구 초 공육, 이천십구 년 오월 국대선발전에서 이 기록을 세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여자 팔백 미터 자유형 예선 한다경 칠 레인입니다.
네, 한다경 선수는 페이스가 정말 일정하기로 유명한 선수인데요. 초반부터 후반까지 페이스 차이가 거의 없는 선수예요. 이번 경기에서도 좀 좋은 페이스 운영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신의 모습을 다 어김없이 다 보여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요.
칠 레인 초반 페이스 좋습니다. 한다경 거의 지금 선두권 사 레인과 칠 레인 앞서고 있는데요. 첫 번째 턴이 이루어졌습니다. 한다경 선수는 세 번째로 턴을 했습니다.
네, 이십구 초 육사의 기록으로 처음 페이스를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브라질의 사 레인 가브리엘 폰카투, 이 선수의 최고 기록은 팔 분 삼십오 초대입니다.
네, 모든 선수들이 비슷한 선상에서 페이스를 시작을 했고요. 지금 이제 후반 페이스로 갈 때 몇 초의 페이스로 운영을 진행, 진행될 때 지금부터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다경 선수가 역시 선두권에 있는 가운데 선두와 차이가 거의 나지 않고 있거든요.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인데 두 번째 턴 칠 레인, 아, 네 번째로 턴을 했습니다.
네, 한다경 선수는 일 분 일 초 사삼의 기록으로 턴을 했고요. 두 번째 백 구간 기록은 삼십일 초 칠구의 기록을 했습니다.
네. 네. 선두가 바뀌었습니다. 이 레인 캐나다의 열여덟 살 엠마 필린 선수고요. 팔 분 삼십팔 초 사칠이 본인의 최고 기록입니다.
네, 백오십 구간까지는 이제 조금 페이스가 끌어올려지고 이백부터는 안정적인 페이스를 가져가는 오십을 운영하게 될 텐데요.
네.
지금부터 좀 페이스를 좀 잘 안정적으로 가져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영 레인과 일 레인, 구 레인 선수는 다소 지금 뒤처지고 있고요. 오 레인 선수도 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나머지 레인 선수들이 아, 선두 경쟁을 현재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네, 한다경 선수 양옆에 선수와 비슷한 페이스로 지금 가져가고 있는데요. 그 선수들을 보면서 따라가면서 자신의 체력은 조금씩 비축해줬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지금 구간 기록 삼십이 초 구삼으로 자리 잡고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네. 캐나다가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벨기에가, 아, 다 따라왔네요. 그리고 팔 레인에 싱가포르의 간칭이 선수도 있습니다.
팔백 미터를 운영할 때는 이백까지는 초반 페이스고 이제 후반부로 가게 되는데 페이스가 떨어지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초반에 내 체력을 비축해 놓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근데 여기에서 포인트는 초반에 너무 많이 힘을 쓰게 되면 후반에 올릴 힘이 없어지고 그렇다고 너무 천천히 하게 돼, 돼도 후반에 올려지지가 않아요. 왜냐면 호흡이 한번 뚫리고 계속해서 그 강한 페이스를 끌어가야 되는데 오히려 너무 천천히 페이스를 잡게 되면 후반에 힘이 남아도 올려지지 않는 그런 모습도 보여집니다.
네. 이 레인이 먼저 턴을 했고요. 육 레인.
그리고 팔 레인 한다경 선수는 여섯 번째로 턴을 했습니다.
네, 한다경 선수는 오십 미터 구간에 삼십삼 초 일 페이스로 지금 조금 떨어진 모습인데요. 이 삼십삼 초 초반대를 계속 가져갔으면 좋겠는 바람인데요.
삼십이 초대를 기록하다가 말씀주신 대로 이제 삼십삼 초대를 기록을 하게 된 한다경 선수고요.
네, 괜찮습니다. 삼십삼 초대를 계속 물고 간다면 좋은 기록 보여줄 수 있어요.
이 레인, 육 레인, 팔 레인 순위 변함없습니다. 계속해서 아, 캐나다의 엠마 핀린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이제 최고 기록을 또 올 시즌에 세웠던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장거리는 올 시즌에 좋은 기록이 나왔다고 하면 계속 상승세를 탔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그렇다고 하면 또 한 번의 기록을 세우는 거는 어렵지 않은 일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기록을 줄이기 시작하면은 그 페이스가 계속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기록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네. 이 위가 지금 육 레인, 아, 벨기에 국적의 알리시 피사네 선수인데요. 차이 거의 나지 않습니다. 한다경 선수는 현재까지 또 육 위.
네, 한다경 선수 이십, 삼십이 초 구이의 기록으로 조금 페이스를 끌어올린 모습이거든요. 지금 아주 좋습니다.
네.
옆에 있는 선수와 차이를 신경 쓰지 말고 자기 경기의 운영에만 집중해줬으면 좋겠어요.
거리상으로는 대략 한 선두와 한 사 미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길게 길게 뻗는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고요. 킥도 다 차지 않고 한 팔에 한 번씩 킥 차는 선수와 세 번씩 킥 차는 선수들이 보입니다.
네. 육 레인이 가장 먼저 턴을 했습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알리시 피사네 선수입니다.
네, 한다경 선수도 턴을 했고요. 삼십삼 초 공일의 기록으로 아주 좋은 페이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갈 때가 오른쪽 호흡을 하면서 다른 선수들을 보게 되는데 갈 때 페이스가 조금 더 지금 좋은 모습이거든요. 올 때도 그 페이스 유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선두를 유지했던 엠마 핀린 선수인데요. 하지만 육 레인의 벨기에 피사네 선수가 역전을 한 이후에 일 미터 이상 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러 선수들이 지금 격차가 많이 벌어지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대로 다 유지를 해주고 후반 운영을 잘하게 된다면 이 격차는 줄어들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모든 선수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피사네 선수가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일, 이, 삼 위. 일 위가 벨기에, 이 위가 캐나다, 삼 위가 싱가포르 간칭이 선수고요.
네, 많은 선수들이 지금 삼십이 초 중반 페이스부터 삼십이 초 초반대 페이스를 갖고 있는 선수들이 많고요. 우리나라 한다경 선수는 지금 삼십삼 초 삼의 기록으로 삼십삼 초 초반 게-, 레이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오백 미터 턴을 했습니다. 오 분 십구 초 사팔의 기록.
네, 좋습니다. 이제 후반부로 가게 되고요. 오백 미터에서 지금 칠백 미터, 이백 미터가 제일 힘든 구간이에요. 여기서 페이스를 유지해 준다면 후반 페이스는 끌어올리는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피사네 선수가 역전한 이후에 한때 일 위였던 핀린을 상대로 오히려 지금 이 미터 정도의 격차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좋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선수와 격차가 조금 벌어지고 있는 한다경 선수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저렇게 앞에 선수가 레이스를 운영하게 된다면 물살 때문에 조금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네, 그런 영향을 생각하지 말고 좀 집중해서 계속해서 이대로만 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다섯 번의 구간이 남아 있습니다.
즉, 네, 지금 전에 운영했던 기록은 삼십이 초대, 그리고 지금 바로 앞선 오십 미터는 삼십삼 초 삼의 기록을 또 했습니다. 정말 안정적인 페이스 보여주고 있거든요.
피사네 선수가 아, 단독 일 위고요. 지금 계속해서 어, 일, 이, 삼 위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선수들의 거리 자체가 조금 이제 띄엄띄엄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독일의 육 레인 선수는 지금 삼십이 초 사 페이스로 삼십이 초대 중반을 넘어가지 않는 페이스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장거리 선수들은 페이스 운영을 할 때 한 기록이 측정이 되면 그거를 쭉 유지하는 그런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고, 그것 때문에 오십 미터마다 격차가 조금씩 벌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예. 벨기에의 알리시 피사네 스무 살 선수고요. 팔 분 삼십칠 초 구오가 본인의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뭐 다른 선수들과 최고 기록을 비교해 봤을 때는 사실 이 선수가 어, 가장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는 가장 아, 앞서서 레이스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네, 벨기에의 지금 선수는 계속해서 이십, 삼십이 초 사 초대 그 페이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다경 선수는 지금 구간 기록이 삼십삼 초 삼일이 나왔네요.
계속해서 삼십삼 초 삼 초, 삼 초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나쁘지 않은 페이스입니다. 이 페이스를 계속 유지하는 것조차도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네.
떨어지지 않고 계속 같은 기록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마지막 백 미터 구간에서는 조금만 페이스를 끌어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종이 울립니다. 반대편으로 가서 터치패드 찍고 돌아오면 이제 끝납니다. 피사네 선수의 아, 독주가 정말 이어지고 있네요. 계속해서 지금 앞서 나갑니다. 일 위를 탈환한 이후에는 단 한 차례도 역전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삼십이 초 사 대 기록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어요.
네.
마지막 백 미터 남은 구간 페이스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칠백오십 미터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턴입니다. 팔 분 공일 초 육팔.
또 삼십이 초 사 초대 구간 페이스를 보여주면서 정말 변동이 없는 그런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지금 벨기에 선수입니다.
네. 캐나다의 엠마 핀린 선수가 이 위고요. 팔 레인의 싱가포르의 간칭 선수가 현재 삼 위 자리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다경 선수는 선두와 십오 점 사 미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한다경 선수 마지막 미터까지 지금 삼십삼 초 오 초대 페이스를 보여주면서 마지막 오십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얼마 남지 않았으나 피사네 선수가 패드를 터치했습니다. 이 위 싸움이 어떻게 될까요? 이 위는 오, 마지막에 간칭이 선수의 터치가 더 빨랐네요. 삼 위가 핀린, 사 위가 칠레의 코브리치 선수로 지금 결정이 됐고요.
네, 지금 팔 분 삼십이 초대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의 한다경 선수 기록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팔 분 사십삼 초대를 기록한 한다경 선수입니다.
네, 자신의 기록은 팔 분 삼십구 초 공육의 기록의 한국 기록을 갖고 있는데요. 자신의 기록과 사 초 정도 차이 나지만 페이스 운영은 정말 잘해줬어요.
네.
페이스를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알리스 피사네 본인의 최고 기록도 경신을 했고요. 선두를 빼앗아온 이후에는 계속해서 그 선두 자리를 아, 굳건히 지키면서 예선에서 가장 빠른 페이스를 보여줬습니다.
이제 두 조가 남아있고 이 두 조에는 강력한 우승 후보, 후보들이 나옵니다.
턴을 하는 동작 아주 여유 있고 뭐 군더더기 없이 턴을 잘했습니다.
네, 턴을 하고 나서 dolphin kick을 차지 않는 선수들도 많이 보여요.
네.
아예 킥에 들어가는 힘을 빼고 상체로만 운영하는 선수들이 정말 많이 보입니다.
팔 분 삼십이 초 오이였고요. 간칭이 선수가 팔 분 삼십육 초 삼일, 엠마 핀린과 이 위 싸움을 벌였었는데 간칭이 선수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삼 후쿠오카 세계 수영선수권대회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다시 봐도 아주, 어, 대단한 우리 남자 팔백 미터 계영 영자들이었습니다.
네, 정말 좋은 페이스 보여주는 우리나라 선수들이었어요.
예. 여자 팔백 미터 자유형 예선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현재 예선 삼 조고요. 사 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세 번째 조. 거의 지금 레이스 막바지로 왔어요.
네, 팔백 미터인데도 별 차이 없이 끝까지 레이스 운영을 하는 선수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네.
지금 중국, 중국 선수가 후반 페이스가 굉장히 좋은 페이스 보여주면서 마지막 스퍼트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육 레인의 리빙제 선수인데요. 리빙제 선수가 가장 빨랐고요. 페이웨더와 티트머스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리빙제 선수 팔 분 이십 초 오일의 기록을 보여줬는데요.
이 선수가 이번 대회 천오백 미터 자유형에서 동메달을 땄었고요. 같이 레이스를 펼쳤던 케이티 러데키를 향해서 아, 케이티 러데키는 나의 우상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본인의 우상과 참 이 큰 무대에서 같이 레이스를 한다는 기분이 어떨지 뭐 저로서는 상상이 참 되지가 않습니다.
네, 계속해서 기록을 줄이고 있는 선수이거든요. 이제 같은 조에서 또 같은 라이벌로서 이렇게 경기를 하게 되는 거는 정말 좀 새로운 그런 기분일 것 같아요.
그렇죠. 결선에 올라가게 된다면 또 두 선수가 다시 rematch를 펼치게 되겠고요.
네, 티트머스 선수도 어저께 계영까지 세계 기록을 또 세운 선수인데요.
네.
또 예선전이다 보니까 기록 차이가 많이 나니까 조금 페이스 운영을 릴렉스하게 한 부분인 것 같고 결승에서 또 어떤 구도를 보여줄지 이 부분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유형 사백 미터에서는 금메달이 말씀해주신 대로 티트머스, 은메달이 케이티 러데키, 동메달이 페어웨더 선수였는데 팔백 미터에도 이 선수들이 지금 모두 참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순위가 어떻게 또 바뀌게 될지 참 흥미로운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백, 팔백, 천오백을 전부 다 섭렵하는 선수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음.
리빙제 선수가 팔 분 이십 초 오일로 가장 좋았고요. 에리카 페이웨더 선수가 팔 분 이십일 초 공육으로 이 위였습니다. 여자 팔백 미터 자유형 예선 사 조, 오늘 예선 세부 종목 마지막 조의 경기 출발을 했습니다.
네, 사 레인의 레데키 선수가 보이고요. 레데키 선수는 세계 기록 보유자로 다른 선수들과 개인 기록이 거의 팔 초에서 십 초가량 나는 선수입니다.
네.
그래서 항상 독주를 했던 선수인데 지금 호주의 선수부터 중국의 선수들까지 정말 무서운 기세로 기록을 줄여나가면서 그 격차를 줄여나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 또 어떤 기록을 보여줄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역시 레데키 선수가 가장 빠르게 턴을 했습니다. 이번 대회 천오백 미터 자유형에서 금메달을 땄었고요. 같은 조, 지금 바로 옆 레인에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 카다렐라 선수가 당시 은메달이었는데 일 위와 이 위, 그러니까 금메달과 은메달의 차이가 십칠 초 차이였습니다.
네, 정말 많은 차이였는데요.
네.
지금 선수들이 초반 페이스를 운영하면서 킥을 차지 않고 좀 길게 길게 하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조금 빠르게 하는 느낌이 있지만 물속 동작을 보면 또 킥을 안 차고 계속 길게 길게 하는 영법을 볼 수가 있어요.
레데키 선수가 일 위고 뒤 이어서 라니 팔리스터, 이번 대회 팔백 미터 계영에서 금메달을 땄던 라니 팔리스터 선수고요. 지난 이천이십이 부다페스트 바로 이 종목에서 아, 천오백 미터였죠. 예, 팔백 미터가 아닌 천오백 미터에서는 자유형 동메달을 땄었고요. 쇼트코스였던 멜버른 바로 이 종목에서 예, 금메달을 딴 바 있었던 라니 팔리스터였습니다.
네, 레데키 선수 구간 기록을 초반 구간 기록을 어떻게 가져갈지 봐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삼십일 초 일오의 구간 기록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부터 이 기록을 얼마나 유지하냐에 따라서 기록이 판가름 날 것 같습니다.
네. 케이티 레데키 선수가 저렇게 치고 나가면서 일 위 자리를 유지했을 때 이 선수를 상대로 역전하는 경우를 그렇게 많이 보지 못했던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초반부터 워낙에 격차를 많이 벌리기 때문에 후반에 아무리 조금 힘이 붙이더라도 그 간격을 따라잡는 선수들은 지금까지 없었어요.
네.
그 물속 동작이 정말 좋은 레데키 선수예요. 처음에 앞에서 손을 뻗을 때 gliding 동작도 흔들림 없이 정말 안정적이고 그 앞에서 물을 당기는 그 힘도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예. 이 위와는 삼 미터 차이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칠 레인이 좀 빠르게 또 올라오네요.
네, 장거리에서는 로핑 영법을 많이 볼 수가 없었는데 레데키 선수 이후로는 장거리에서도 엇박자를 로핑 영법이라고 하죠. 저렇게 엇박자를 타면서 물을 타는 그런 모습의 영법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참 수영에서도 뭐 정답이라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일종의 어떤 기본기라는 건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말이죠.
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부분은 기본기가 있고 그 다음에 자신에 맞는 영법을 찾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사실 영법도 유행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세계적인 스타가 뭐 세계 기록을 깰 때 이런 영법을 했다. 그럼 초반부터 그런 영법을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여요.
예.
근데 이 선수들도 자세히 보면 기본기가 정말 튼튼하고 물속 동작을 보면 겉에서 보이는 거랑 다르게 안쪽 동작은 정말 정확하고 정직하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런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기본에 충실하되 본인에게 어, 특화된 어떤 영법을 익히는 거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선수들도 많이 선수들 기록이 정체가 되거나 자신한테 뭔가 슬럼프가 찾아왔을 때 영법을 바꾸기도 하는데요. 그 바꿀 때 제일 많이 하는 행동이 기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예.
아예 처음 배웠던 그런 드릴을 하기도 하고요. 처음 배웠던 영법을 다시 훈련하기도 합니다.
흔히 이제 back to basic 뭐 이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레데키 선수는 단연 돋보입니다.
네, 레데키 선수는 지금 삼십일 초 초반대의 페이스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어요.
네.
하지만 다른 선수들도 지금 삼십일 초 중반에서 후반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대단한 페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레데키 선수 외에는 다 삼십이 초대 구간 페이스를 운영하던 선수들만 보였었는데 이제는 한 단계 앞서서 삼십일 초대 페이스를 다 같이 지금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양 옆에 있는 카다렐라 선수와 라니 팔리스터 선수가 계속해서 삼십일 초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레데키 선수 입장에서도 예전에는 십 미터 차이 났던 간격이 지금 오 미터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정신적으로 조금 압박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왜냐면 따라오는 선수들에 대한 압박이 사실 따라가는 선수들에 대한 압박보다 더 큽니다.
사 레인 케이티 러데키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 위가 이제 양 옆쪽에 있는 삼 레인과 오 레인 카달렐라와 라니 팔리스터 선수인데요. 오 미터 이상 차이가 현재까지 나고 있습니다.
네, 케이티 레데키 선수 삼십일 초 지금 중반대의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 턴 또한 삼십일 초 중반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근데 양옆의 선수들도 지금 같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삼십일 초 중반대를 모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레데키 선수가 후반부 페이스 운영을 잘하지 못한다면 이 간격은 줄어들게 될 겁니다.
예. 경기도 이제 절반 이상이 진행이 됐습니다. 오백 미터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레데키 선수 이 간격을 좁히지 않기 위해서 페이스 운영을 하게 될 텐데요. 뒤에 선수들도 정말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후반부 페이스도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아, 역시나 레데키가 가장 빨랐습니다. 그리고 라니 팔리스터, 이어서 카다렐라, 칠 레인의 지금 프랑스의 키르피치니코바 선수도 삼 위권과는 큰 차이는 아니에요.
네, 그 선수도 지금 삼십일 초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레데키 선수는 지금 삼십일 초 초반대까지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이제 사백에서 오백이 지나서 오백에서 육백 구간, 제일 힘든 구간이 들어왔는데요. 이때 레데키 선수가 삼십일 초대 초반으로 끌어준다면 격차는 벌어지게 됩니다.
예.
네, 역시 삼십일 초대 일 회 기록으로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레데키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네요.
선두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라니 팔리스터와는 지금 육 점 칠 미터 차이가 나고 있고 카델라 선수와 지금 칠 미터 차이가 좀 넘게 나는데 앞선 차이보다 약간 더 지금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볼 때 기록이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네.
사람들이 모르는 게 어떻게 페이스를 조절하지 하지만 혼자만의 레이스를 펼치기도 하지만 옆에서 코치진들이 뭐 크레파스를 들고 뭐 이렇게 스케치북을 들고 있기도 하고 손짓으로 많이 이렇게 페이스 운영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삼십일 초 사칠이 나왔고요. 아, 그 앞선 구간 기록은 삼십일 초 극 초반대였거든요.
네, 케이티 레데키 선수 마지막 이백 미터 남은 구간에서는요, 좀 페이스를 조절할 수도 있고 이 페이스 그대로 유지하면서 페이스를 끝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는 선수예요.
네.
그게 조절이 가능한 선수기 때문에 끝까지 어떻게 운영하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역시나 차이를 만들어내면서 이제 슬슬 혼자 다른 세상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나 삼십일 초 일의 기록으로 이제 페이스를 조금씩 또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여간에서는 참 역전시키기 쉽지 않은 선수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레이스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증명이 되고 있고요. 물론 아직 어, 한 백이십 미터 정도 남긴 했습니다만 이 페이스가 그대로 이어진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면 레데키가 일 위를 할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네, 지금 호주의 펠리스터 선수와 지금 이탈리아의 선수도 계속 이 삼십일 초대 후반 페이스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네.
이거 자체가 정말 대단한 선수들인데요.
예.
그 와중에 마지막 턴은 삼십일 초 중반대로 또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육백오십 미터에서 칠백 미터의 구간 기록이 레데키 선수가 지금 삼십일 초 일삼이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삼십일 초 일삼, 삼십일 초 일사 계속 비슷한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백분의 일 초 차이도 안 나는 페이스 운영을 한다는 거는 정말 많은 훈련량이 있다는 그런 말도 됩니다.
한눈으로 딱 보기에도 확실히 일 위와 이제 이 위 그룹과의 차이가 현격하게 벌어졌습니다.
네, 역시 삼십 초대 구까지 끌어올리는 레데키 선수의 모습입니다. 다른 선수들과는 구간 페이스가 이제는 일 초 정도 벌어지는데요.
예. 이천십육 년에 이 종목의 세계 기록을 세웠던 케이티 레데키 선수였고요. 계속해서 아, 정말 이 자유형 장거리에서는 절대 강자로 군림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지금 어린 시절부터 해서 지금 십 년이 넘은 시간 동안 그 역사는 계속해서 쓰고 있는 중입니다.
네.
작년 부다페스트에서도 사관왕을 한 이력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사백 미터에서 호주 선수에게 일 위를 놓쳤지만 지금 팔백 미터, 천오백 미터에서는 어마무시한 차이를 또 보여주고 있어요.
네, 케이티 레데키가 역시 일 위였고요. 라니 팔리스터가 이 위, 카델라가 삼 위였습니다. 사 위는 질리언 콕스 육 레인 미국의 열여덟 살 선수가 가져갔고요. 오 위는 프랑스의 크리키치 니코바 선수였습니다.
네, 앞조 일 위와는 오 초 정도 차이가 나고요. 하지만 이 기록은 앞조 선수들의 최고 기록과 비슷한 기록입니다.
네.
만약에 레데키 선수가 지금 최선을 다한 것이라면 결승전 때, 어, 좀 경쟁 구도가 벌어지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해봅니다.
예. 레데키 선수가 지금 현재 스물여섯 살인데 이 선수가 그 재밌는 것은 주니어 기록도 아직도 이 선수가 <laughs> 가지고 있어요.
맞습니다. 워낙 격차가 많이 차이가 나고 기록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레데키가 등장했을 때는 정말 어마무시한 그런 뉴스거리였거든요.
예. 네.
기록을 계속해서 깨고 그리고 all-time top 텐에도 모든 이름이 레데키일 정도로 정말 계속해서 자신의 기록을 깨준 그런 레전드 선수입니다.
네. 이천십사 년에 세계 주니어 기록을 세웠고, 물론 지금 나이는 이 선수가 이제 스물여섯 살이니까요. 한참 지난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또 이천십오 년 카잔에서 이 종목 대회 신기록을 세웠고요. 이천십육 년 리우에서는 또 세계 신기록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 여자 팔백 미터 자유형 예선 사 조 같은 조에서도 가장 좋은 성적을 기록을 보여준 케이티 레데키 선수입니다.
네, 이 레데키 선수는 제가 어린 시절부터 너무 잘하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저보다 어린 나이거든요. 근데 정말 한참 앞서 나가 있는 선수처럼 보여지기도 해요.
예.
정말 말도 안 되는 나이에 그 올림픽 금메달을 딴 선수이거든요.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정말 장기 집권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저 선수의 아, 분명한 무언가가 있다는 얘기가 될 것 같고요. 한다경 선수는 이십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좋은 기록 보여줬고요. 국제 무대에서 좀 많이 긴장한 모습을 보이는 한다경 선수인데 이번에 좋은 기록 보여줬습니다.